루바토와 따닥발을 쉽게 배울 수 있는 요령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246 짝춤을 배우실 때 2, 4, 6, 2, 4, 6, 2, 4, 6 이렇게 발번을 붙여서 연습을 하셨을 겁니다. 루바토를 연습을 하실 때는 반대로 뜨는 발, 쿵발에 붙어있는 숫자를 1, 3, 5를 세면서 연습을 하십시오. 제자리에서 1, 3, 5, 1, 3, 5 이게 쿵발 1, 3, 5입니다. 그러면 루바토를 어디서 걸어줘야 되느냐? 1, 3, 5, 1, 3, 5, 1, 4, 5. 3 할 때 한번 걸어주시면 됩니다. 3, 5, 3, 5, 1, 3, 5, 1, 3, 5. 그러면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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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렇게 쿵 리듬을 타는 몸을 만들어야 춤이 너울너울해집니다. 이게 몸이 배면은 실전에서 턴하실 때도 루바토 보법을 응용하시면 리듬이 깨지질 않습니다. 1, 3, 5, 1, 3, 5, 1, 3, 5, 1, 3, 5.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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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좁은 공간에서 쓸 수 있는 제자리 스텝을 연습을 하실 때는 바닥에서 발을 많이 떼지 마시고 무릎으로 1, 3, 5를 쳐주세요. 1, 3, 5, 1, 3, 5, 1, 3, 5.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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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그러면은 좁은 공간에서 놀 수 있는 제자리 스텝이 만들어집니다. 따닥발. 따닥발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칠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러분들은 연습을 하실 때 하나, 둘, 셋, 넷만 연습을 하십시오. 그러면은 다섯, 여섯은 자연히 따닥발을 하기가 쉽습니다. 남자는 왼발이 하나, 둘입니다. 오른발에 체중을 실어주고 왼발에 힘을 빤 상태에서 휠로 쿵, 볼로 쿵, 짝, 쿵, 쿵, 짝, 쿵, 쿵, 짝, 쿵, 쿵, 짝. 이게 처음에는 찬찬히 하다가 숙달이 되면은 조금 빨리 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쿵, 쿵, 짝, 쿵, 쿵, 짝, 쿵, 쿵, 짝, 쿵, 쿵, 짝. 이게 하나둘이 끝난 상태입니다. 지금 셋, 넷이 넘어왔습니다. 아까 왼발에서 하나둘 쿵쿵 짝이 끝났습니다. 쿵, 쿵, 짝 하면서 왼발에다가 체중을 실어주십시오. 그러면 오른발에 힘이 빠지고 오른발도 왼발과 마찬가지로 휠로 쿵, 볼로 쿵, 짝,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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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짝. 이게 셋, 넷이 끝난 상태입니다. 그 다음 다섯, 여섯, 다섯, 여섯을 걸어줘도 되는데 여기서도 루바토를 써주시는 게 리듬감이 좋습니다. 그러면 루바토를 어디서 써줘야 되느냐? 쿵, 쿵, 짝, 쿵, 쿵, 짝, 다섯, 여섯. 쿵, 쿵, 짝, 다섯, 여섯. 그러면 연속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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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